캘리포니아 소노마에 있는 한 여행사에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한 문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헐벗은 여자 4명과 함께 있을 만한 여행지를 추천해 주세요.
직원은 장난 전화인 줄 알고 전화를 끊었지만 그 이후로 다양한 외설적인 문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알고 보니 광고 효과가 좋기로 소문난 옐로우 페이지라는 전화번호부에 광고를 올렸는데 이국적인 여행지라고 쓰여 있어야 할 광고 문구가 성욕을 자극하는 여행지라고 잘못 쓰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광고로 인해 평소 주 고객이었던 노년층의 투어 예약이 급감했고 반대로 젊은 커플들의 문의가 빗발치는 웃픈 상황이 벌어졌다고 하네요. 시금치를 먹으면 초능력을 얻는 만화 속 뽀빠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시금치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었습니다. 뽀빠이 제작자는 한 연구 결과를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1870년 독일 과학자 에리히 폰 볼프는 시금치와 다른 채소에 함유된 철분 함량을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시금치의 철분 함량은 100g당 3.5mg이라는 사실을 발견했고 이를 보고서에 작성할 때 점을 제대로 찍지 않아서 100g당 35mg이라고 잘못 알려지게 됩니다. 결국 67년이나 지나서야 누군가 오류를 발견해 철분 함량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나이젤 랭씨는 2살짜리 아이의 좋은 부모이자 좋은 남편입니다. 그리고 약물 중독과 성착취를 당하는 10대들을 돕는 상담사이자 교육자입니다. 평온했던 토요일 아침 갑자기 경찰들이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나이젤 랭씨, 당신을 아동 음란물을 소지하고 공유한 혐의로 체포합니다. 나이젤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크게 당황했습니다. 경찰들에게 자초지종을 묻자 아무런 대답이 없었고 경찰들은 1시간 동안 집안을 수색하고 노트북을 압수했습니다. 조사를 받는 동안 유치장에 갇힌 나이젤 랭씨는 보석금을 내고 조건부 석방이 됐습니다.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두려움과 좌절감, 분노가 찾아왔습니다. 직장에서의 평판은 나락 수준이었고 결국 관두게 됩니다. 그러나 경찰은 몇 개월이 지나도록 제대로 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1년 후 변호사들에 의해 진실이 밝혀졌는데 하트퍼드셔 경찰국은 아동음란물 소지 용의자의 IP 주소를 포착했는데 누군가 실수로 숫자 하나를 추가 입력해 나이젤의 IP 주소로 연결됐던 것입니다. 결국 6년의 싸움 끝에 사과와 함께 약 8만 달러의 보상금을 받았지만 한 사람의 실수로 나이젤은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직장과 명예까지 잃었습니다. 1872년 미국 정부는 1789년에 제정된 관세법을 수정하기로 합니다. 수입 상품의 과세 품목과 면세 품목을 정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과일의 경우 번식 또는 재배를 목적으로 하는 과일과 열대 및 아열대 식물의 세금을 면제한다 라고 쓰여 있어야 할 부분에서 복사 직원의 실수로 하이픈이 쉼표로 잘못 작성되고 말았고 쉼표 하나 때문에 모든 과일과 기타 번식 재배 목적 열대 및 아열대 식물의 세금을 면제한다 라고 해석이 바뀌고 맙니다.
오타가 난 줄 모르고 원래 의도대로 나머지 수입과일에 세금을 징수했고 몇 년 뒤 뒤늦게 세금 부과 사실을 알게 된 수입업자들은 이 쉼표 표기를 보여주며 나라를 상대로 소송을 걸게 됩니다. 그 결과 미국 정부는 여태 부과된 세금의 인플레이션을 감안해 총 4천만 달러를 환급해야 했습니다. 최근 서울시가 새벽부터 재난문자를 발송해 많은 사람들이 놀란 일이 있었는데요. 서울시 담당 직원의 실수로 인한 오발령이냐 아니냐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행안부가 해석의 여지가 있는 모호한 공지를 했고, 두 번째는 그 모호한 공지를 잘못 해석해 긴급 상황이라 판단한 서울시의 누군가가 재난문자를 발송한 것으로 보입니다. 위험 대비에 소극적인 것보다 과하게 대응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보지만 문제는 서울시의 대피 문자도 모호했다는 점입니다. 앞서 소개한 4가지 사연들도 작은 실수가 큰 파장을 일으켰듯이 국가 안전에 있어서만큼은 작은 실수 하나라도 없어야 할 것입니다.